여러분 매일 감자를 드시나요? 감자에 대해 잘 모르고 먹으면 몸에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 영상에서 감자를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사항과 건강하게 감자를 먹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혈당이나 당뇨를 걱정하지 않고 감자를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것만 알고 있다면 문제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평생 건강 책임지겠습니다. 먼저 감자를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감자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감자에는 심장 건강에 좋은 칼륨이 풍부하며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신진대사와 신경계 건강과 관련된 비타민 B6를 포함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감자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증가시키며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감자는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을 올리는 탄수화물이긴 하지만 감자의 탄수화물은 안정된 에너지 공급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감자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감자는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감자에는 지방, 나트륨, 콜레스테롤이 없습니다. 감자는 자연스럽게 지방, 콜레스테롤, 나트륨이 없어 건강에 해로운 첨가물 없이 요리하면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여섯 번째, 감자는 가격이 저렴하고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자는 대중적이고 저렴하며 다양한 음식에 활용되는 실용적인 식재료입니다. 이제 혈당 걱정 없이 감자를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한 방법들을 소개할 테니 꼭 확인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은 낮은 GI를 가진 감자 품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GI는 혈당 지수를 나타냅니다. 모든 감자가 동일한 혈당 지수를 갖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나 보라색, 빨간색 같은 유색 감자 품종들은 일반 흰 감자보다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저혈당 지수의 품종을 선택하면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은 조리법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감자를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혈당 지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감자를 삶거나 찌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굽거나 튀기는 것보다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감자를 과도하게 익히지 않아 혈당 지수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세 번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감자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섬유질, 건강한 지방 또는 단백질이 많은 식품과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 흡수를 느리게 하고 전체 혈당 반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자 위주의 식사에 채소, 콩류 또는 저지방 단백질을 추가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은 식사 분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먹는 것이 몸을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적절한 양만큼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감자 섭취량을 조절하면 혈당 수치 상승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은 혈당 수치를 모니터링하면서 먹는 것입니다. 당뇨병이나 특정 건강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혈당 수치를 모니터링해 감자와 다양한 식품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파악해야 합니다. 만약 감자를 먹어 혈당 수치가 크게 상승하지 않으면 원하는 감자의 양을 늘리며 안정적인지 확인해 보세요. 반대로 혈당 수치가 높게 나타난다면 감자 양을 줄이고 다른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들을 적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미국 워싱턴 포스트에서 제시한 감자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감자튀김을 피하는 것입니다. 감자튀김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맛있음과 동시에 건강에 위험을 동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45세 이상 성인이 일주일에 2에서 3회 감자튀김을 먹으면 조기 사망 위험이 약 95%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서 굽거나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건강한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감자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식물학적으로는 채소로 분류되지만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 영양학적으로는 곡류에 가까운 감자는 적절한 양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를 식단에 포함한다면 빵이나 쌀 섭취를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미국 농무부의 권장사항에 따르면 감자, 옥수수, 완두콩, 바나나 등 고탄수화물 채소는 남성은 5컵, 여성은 4컵 이하로 제한해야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토핑을 제거하고 먹는 것입니다. 감자 요리의 대표적인 토핑으로는 버터, 사워크림, 베이컨, 치즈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토핑은 포화지방과 과도한 칼로리를 함유하고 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버터 한 스푼에는 100칼로리 이상과 포화지방 7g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토핑 대신 요거트를 사용하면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으며 식사에 단백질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감자와 설탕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감자 자체가 이미 충분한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설탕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감자 섭취 방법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감자를 적절하게 관리하지 못하면 먹기 전에 상할 수 있습니다. 혹시 상한 감자를 먹게 되면 건강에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직접 찾아본 간단한 감자 관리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방법들은 매우 쉽고 유용하니까 꼭 확인하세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립니다.
가족과 친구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모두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감자 보관법 첫 번째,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건조한 곳에 보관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면 차갑게 설정된 온도 때문에 전분이 당분으로 변환되어 감자의 맛과 식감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는 원칙을 지켜주세요. 감자 보관법 두 번째, 통풍이 잘 되는 용기나 봉투에 보관합니다. 감자를 보관할 때는 공기를 순환시키는 통기성이 좋은 용기나 봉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종이 봉지나 나무 상자를 사용하면 공기가 순환되어 습기가 쌓이지 않고 곰팡이 발생 위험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감자 보관법 세 번째, 감자의 녹색 부분은 제거합니다. 감자를 보관하기 전에 감자의 녹색 반점 여부를 확인합니다. 녹색 반점은 감자가 빛에 노출되어 발생한 독성 물질 솔라닌의 존재를 나타냅니다. 녹색 부분이 있으면 보관하기 전에 잘라내세요. 감자 보관법 네 번째, 양파와 사과와 분리하여 보관합니다. 감자는 에틸렌가스를 내어 양파와 사과를 빨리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감자와 이들 과일을 별도로 보관하면 저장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감자 보관법 다섯 번째, 보관 전에 씻지 않습니다. 감자를 보관하기 전에 씻으면 습기가 생겨 싹이 돋거나 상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사용 직전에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으로 감자를 확인하세요. 보관된 감자의 곰팡이, 부드러운 반점, 싹이 돋는 등 부패 징후가 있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하세요. 상한 감자는 다른 감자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버려야 합니다. 오늘 글을 통해 건강하게 감자를 먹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을 참고하시면 건강에 걱정 없이 감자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싹이 난 감자를 먹어도 되는지 자주 궁금해하시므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자의 싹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소가 들어있어 잘못 섭취하면 식중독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자의 싹을 제거한 후에 먹으면 안전합니다. 단, 싹을 제거할 때 감자의 눈 부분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구독자분들이 자주 질문하시는 돼지감자를 건강에 좋으니 많이 먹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돼지감자가 당뇨 환자에게 좋다고 알려진 이유는 이눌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돼지감자 작당 약 14에서 19%가 이눌린이며 치커리 뿌리, 우엉뿌리, 아스파라거스, 바나나 등에도 풍부합니다. 이눌린은 일종의 수용성 식이섬유로서 위와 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내 미생물에 의해 발효되어 천천히 소화됩니다.
따라서 섭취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켜 당뇨 환자에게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말리고 차로 우려 먹거나 조림이나 샐러드 같은 반찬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돼지감자즙을 마시면 이눌린이 줄어들고 당 성분이 농축되어 당뇨 환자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도 과도한 섭취는 금지입니다. 탄수화물 식품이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반드시 오르게 됩니다. 또한 돼지감자의 칼륨 함량은 100g당 630mg으로 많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흔한 합병증인 만성신장병이 있는 경우 칼륨 섭취를 과하게 할 경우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감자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양분이 풍부하며 식이섬유도 많습니다.
어떻게?
또한 복합 탄수화물이며 항산화 효과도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러나 당뇨 환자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 지수가 낮은 감자 품종을 선택하거나 감자 조리 방법을 삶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만 먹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야채 및 음식과 함께 먹고 감자량 자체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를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어두운 건조한 장소에 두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세요. 감자의 녹색 부분은 제거해야 하며 양파와 사과는 반드시 따로 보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자를 보관하기 전에 절대로 씻지 않아야 합니다. 썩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싹이 난 감자는 싹 부분을 제거한 후에 먹어도 안전하며 단 싹을 제거할 때 감자 눈 부분을 깔끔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건강하게 감자를 먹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내용만 참고하시면 혈당 걱정 없이 감자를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나 가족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계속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